양쪽 두 개의 재단 레버를 눌러 힘들이지 않고 일 회 최대 육백 매까지 재단이 가능합니다. 원고 정리 도구와 페이퍼 가이드로 문서를 가지런히 정리할 수 있으며 재단할 부분을 레이저 재단선으로 표시해 주어 편리합니다. 재단 시 자동 원고 압착판이 칼날보다 먼저 내려와 원고를 고정시켜 주어 종이 밀림 없이 깔끔한 재단 업무를 도와줍니다. 사용자의 안전을 위하여 양쪽 재단 레버를 동시에 눌러야 재단이 되며 안전 센서가 장착되어 기계 위에 손이나 물체가 있으면 기기가 작동되지 않습니다. 인체공학적 설계의 서랍식 파지함이 있어 재단 후 폐지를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기기 좌측에 전원 코드를 연결하고 전원 스위치를 켜줍니다. 재단할 문서를 올리고 페이퍼 가이드를 이용하여 재단 위치를 조정합니다. 양쪽의 재단 버튼을 동시에 눌러 재단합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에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일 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